방송 시작합니다. 예, 여러분들이 이제 보시다시피 우리는 이렇게 정일 종가, 또 옵션의 변동성, 그리고 일봉의 위치, 그리고 분봉, 30분봉, 60분봉의 위치, 이런 거 보면 눈에 이렇게 보이죠. 일단 계획이 쓰는 거죠. 이제 리스크 관리 되는 거죠. 어저께 종가는 나스닥 선물 하락 선반영 체크. 그죠? 그러니까 매도는 추격 매도해서는 안 되는 거였고, 미국이 반대로 올랐죠. 갭상승이 나왔는데, 또한 양 옵션 고평가, 이번 주는 프리미엄이, 옵션 프리미엄이 소멸되는 구간으로 보인다. 추격되는 자제, 우회로도 일단 자제. 물론 이번 몰이 외국인의 선물 매수 누적이 많고 개인 선물 매도 누적이 많기 때문에 어저께 같은 갭하락, 어저께 같은 밑에 위치에서는 매도를 홀딩해서는 안 되고, 선물이라면 매수 대응을 계속해야겠죠. 그래서 일봉상 선물로 싸운다면 매수 쪽으로 싸우는 게 맞죠. 자, 오늘 데이 트레이딩은 거기 써놓으면 좋아요. 이 30분봉 중심선이 하향하고 있죠. 옵션도 아직까지 콜옵션 확대되어 있는 상태고 밀집 들어가는 상황이지 추정 나올 상황이 아니죠. 일시적인 상황이죠. 그래서 30분봉 중심선 방향이 여기 써졌죠. 253.505, 요 30분 중심선이고요. 또 30분봉 중심선 하향하고 있는데 오히려 이제 올라간다. 그럼 60분봉 중심선이 255, 35 정도고 일봉 11선이 255 초반이에요. 이런 데는 일단 기술적으로 저항이죠. 그죠? 그렇게 쓰세요. 기술적으로 일봉 5일선 11선 250 초반이 저항이죠. 그죠? 30분 분봉 중심선 이런 데도 저항이고, 오히려 올라가도 매수급이 이제 강력해야 되지만 그렇지 못하면 저항을 받겠고, 올라가더라도 그 30분 중심선으로 그 지지력을 테스트가 내려오는 거죠. 이렇게 그림은 정확하게 우리가 이제 리스크 관리를 어떻게 되겠구나 이게 나오는 거죠. 그죠? 베팅, 수량 조절 이런 게 나오는 거죠. 전부 다. 그래서 이번 물 이 방장이 그 옵션 쪽으로 쿼드러플 데이 옵션 쪽으로 기회를 찾는다면 다시 이제 30분봉 콜옵션이 뭉쳐서 밀집돼서 여러가지 상황, 일봉도 이제 과매수가 어저께 해소되는 이런 모습일 때 밀집되는 상황까지 또 저평가 상황까지 좀 기다려야 된다. 그러니까 오늘도 방향성은 일시적 홀딩이 아니라 위에서 특히 또 오늘 매도를 할 수도 있잖아요. 욕심내지 말고 시장이 바로 주는 대로 이익실현을 하고, 그리고 그 매수 쪽은 밀집 과정, 그죠? 이런 밀집 과정이나 과매수 해소 과정 이런 거를 좀 기다려야 되는 이런 상황이라는 거. 아침 변동성도 체크해드리고요. 수급 보면서 대응하겠습니다. 뭐 문제가 없죠, 그죠? 이렇게 리스크 관리, 수익을 예를 들어서 그 어저께 같은 경우도 매수해서 일시를 했잖아요. 근데 거기서 1포인트에서 이득 정리하든 2포인트에서 이득 정리하든 그 게임이 들어갔다면, 아침에 매수 게임이 들어갔다면, 그죠? 아침 매수 게임 되면 1포인트에서 정리할 수도 있고 2포인트에서 정리할 수 있고 뭐 0점에서 정리할 수 있고 할 수 있는 거예요. 그거는 자기 몫이에요. 시장은 더 갈 수도 있고 그만 갈 수도 있으니까 거기서 이제 매수 게임이 멈췄어야 되고 멈췄어야 되는 거죠. 그리고 오후에 어저께 오후에 253 후에 매수 자제, 그리고 252 지지, 그죠? 이렇게 그렇게 그대로 흘러갔어요. 253 후에서 매수 자제 흘러내렸다가 252 초반에서 다시 위로 올라가면서 마무리되는 이런 오후에도 이런 모습을 보였어요. 그래서 무슨 방송을 무슨 뭐 여러분들한테 뭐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와 딱 그림은 방향이 그려놓으니까 거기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하면 돼요. 자고로 신호받고 매매하는 사람들은 어느 전문가든 저한테든 오래 가지 못하고 다 집에 가더라. 중요한 건 여러분의 중심이고 여러분의 실력이에요. 그러니까 배우고 생각하지 않으면 얻는 것이 없고 생각만 하고 배우지 않으면 위태롭다. 이거예요. 여러분이에요. 내 자신입니다. 자, 오늘 리스크 관리하면서 프리미엄 소멸 구간에서 오늘 아침에는 뭐 일단 추격매도 자제, 그리고 저항선대에서 욕심 자제하고 데이 트레이딩, 그리고 매수는 밀집되는 과정 지켜보는 걸로 이렇게 해서 오늘도 여러분들 무리 없이 하루 대응하겠습니다.